콜센터 직원들이 전화기를 들면 각종 폭언과 성희롱에 시달리는 일이 다반사입니다.
콜센터 상담사 보호하겠다며 권익위가 이런 악성 민원인을 고발하는 등 강력 대응하기로 한 지도 벌써 이 년인데요.
오 년간 악성민원 상담건이 팔만 건이 넘는다면 믿어지시겠습니까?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직원들도 있고 퇴사를 하고 병원에 입원까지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오 년 전부터 이제 공황장애 약을 먹고 있는데요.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그냥 이 자리에서 내가 쓰러져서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이제 막 화장실로 막 뛰어가서 구토도 하고.
십 년 정도 지난 일인데도 아직까지 그 일을 기억하면은 그때 그 멘붕 시간들이 계속 기억에 남고.
저는 굉장히 정상적으로 응대를 하고 있었는데 감히 니까짓 게 어디서 갑자기 저에게 화를 내면서 계속 소리를 지르는 상황이어서 그 부분이 감정적으로 너무 힘들었습니다.